2026 EBS 수능특강 Q 미니모의고사 확률과 통계 제7회 1번. 남자 4명, 여자 3명 총 7명이 원 모양의 탁자에 둘러앉을 때 어떤 남학생과도 이웃하지 않는 여학생이 존재한대. 무슨 말이야? 여자끼리 뭉쳐 앉았다 그 말인 거죠? 오, 그러면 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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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 그럼 반드시 이루어지게 되니까 여자 3명 자리 바꾸는 거 남자 4명, 여자 1명 있는 거랑 같으니까 5명을 원탁에 앉히는 거는 4팩. 그러면 6 곱하기 24. 답은 얼마? 144가지 나오겠습니다. 자, 2번. 뭐야, A에서 출발해가지고 C를 지나 B까지 가는 그랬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오는 거는 총 3가지가 있을 건데, 그치? 여기서부터 어디로 갈 수 있어? C로 가는데 이렇게 가가지고 여기에 와가지고 B한테 갈 수 있는 거죠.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아, 아니 잠깐만. C에서 바로 가는 것도 괜찮지 않나? 그치? 이렇게 해서 가는 거니까 이거는 자, 3팩 곱하기, 아, 3팩 나누기 2팩이었지? 곱하기 1 곱하기 어디 C에서 B로 가는 거는 5개니까 5팩 나누기 3팩, 2팩 된 거 괜찮나요? 그러면 3 곱하기 12 약분하니까 10, 답은 얼마? 30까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갈 수도 있냐면 이렇게 갈 수도 있어. 3에서 여기로 와가지고, 그치, 이렇게 가는 경우가 있겠지. 되는 거 괜찮나요? 그럼 어차피 이건 다 한 개니까. 그러니까 3 곱하기 1 곱하기 1 곱하기 1 가서 거기에서 이제 B에서 여기, 그러니까 D에서 B까지 가는 경우가 있을 거라고. 이해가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아, 4팩 나누기 2팩 2팩인 거죠? 그럼 6가지 된 거 맞습니까? 6, 3, 18. 그럼 둘이 더하니까 답은 몇 가지? 4, 18가지 되겠죠. 자, 그 다음 3번. 자, 이거 전개식에서 x분의 1의 계수가 32일 때 그래. 그러면 먼저 괄호 전개해야겠지. 그러면 5 combination r x제곱에 r제곱 a에 5-r제곱 얘를 x하고 먼저 전개하면, 그치, 이 r 플러스 1 될 거고요. 그 값이 아, 얼마인 거야 지금? 마이너스 1승 이렇게 되는 거 괜찮나요? 오, 근데 요거는 넘어가니까 r은 마이너스가 될 수 없잖아. 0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요거는 틀렸습니다. 안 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얼마? 이 r하고 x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2라고 계산해서 마이너스 1이 나오는 거. 오, r이 0 이상이니까 0은 가능한 거죠. 그러면 이때는 지금 x분의 1의 계수가 32다 그랬으니까 5C0이니까 1 곱하기 a의 5승이 얼마인 거야? 32인 거죠. a는 얼마라는 얘기입니까? 2다 라고 지금 알려준 거고요. 문제는 이제 누구의 계수? x의 계수가 b이다 그랬으니까 자, 앞에 거랑 전개하면 이 r 플러스 1 자체가 얼마가 되는 거? 1 되는 거니까 r이 0이거나, 그쵸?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이 r, 그 다음에 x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1이 1이 되는 거. 그럼 이때는 r이 1 되는 거니까 오케이. 자, 대입해보면 5c0이니까, 아, 괜히 썼네. 곱하기 2에 5승 되는 거 괜찮죠? 아까랑 똑같네요. 두 번째는 5c1 곱하기 2에 4승 되는 거 괜찮죠? 그럼 여기는 32가 될 거고 여기는 80 되는 거 맞습니까? 답은 얼마? 112가 될 건데 얘가 지금 B였던 거라고. 문제는 A하고 B를 뭐 해라? 더해라 그랬으니까 답은 114가 답이겠습니다. 자, 그 다음 4번 주사위 하나를 3번 던져서 나오는 눈의 수를 이거라고 할 때 A 더하기 B가 C의 배수 그랬어. A 더하기 B가. <laughs> 그러면 C가 1일 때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A 더하기 B는 아무거나 다 와도 상관없잖아. 모든 수의 배수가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주사위를 3번 던진 거죠. 그러면 6 곱하기 6 해서 이거는 36까지 된 거 이해가지? 자, 그 다음에 C가 2가 되었어. 그러면 여기는 그렇지. 더했을 때 짝수만 나오면 되니까 3 곱하기 3 나와. 짝짝 나오거나, 그치? 홀홀 나와도 되니까 3 곱하기 3에서 이거는 6, 3, 18가지. 아, 뭐야. 9, 9 더하기 9인 거죠? <laughs> 6, 3 뭐야. 어떻게 해도 답이네요. 자, 그러면 3이 나오려면 이제 3의 배수가 되면 되니까 3의 배수는 이거 더해서 3 나오거나 6 나오거나 9 나오거나 12 나오거나 3 나오는 거는 1,2에서 2,1까지 두 가지 더하기 6 나오는 거는 1,5에서 5,1까지 다섯 가지 9 나오는 거는 6,3에서 거꾸로 내려갑니다. 3,6까지니까 4가지 6, 12 나오는 거는 6,6 한 가지 되는 거 이해가지? 그러면 싹 다 더해서 12가지 되는 거 괜찮습니까? 자, 그 다음 C가 4일 때는요. 그럼 4의 배수 나오는 거니까 4, 8, 12 나오면 되니까 요거는 1,3에서 3,1까지 3개 더하기 이거는 6,2에서 2,6까지니까 5가지 이거는 6,6 하나밖에 없죠. 그러면 요거는 9가지. 5가 되는 건 어때? 그럼 5이거나 10이거나 여기까지만 되는 거죠? 그렇다면 5 나오는 거는 뭐 있어? 1,4에서 4가지. 에쿠. 그 다음에 더하기 10 나오는 거는 6,4에서 4,6까지니까 3가지. 그리고 이거는 7가지. 자, 6 나오는 건 어때? 그치? 더해갖고 6 나오는 거는 6의 배수인 거는 6이거나 12이거나. 그럼 6 나오는 건 1,5에서 5가지. 그 다음에 12는 1가지. 그래서 요거는 6가지. 된 거 괜찮습니까? 어디? 근데 문제는 뭘 물어봐? 아, 이거일 확률이 얼마니? 그랬으니까. 자, 분모가 지금 얼마죠? 6의 세제곱이지. 666분의. 자, 더해봅니다. 둘이 더하니까 여기 54 플러스 여기 12, 9, 21 플러스 저 끝에 13. 싹 다 더하니까 어디? 34. 88 되는 거 맞나요? 오, 88은 8 곱하기 11 이렇게 씁시다. 아, 그럼 여기도 8 곱하기 27 되는 거 괜찮나요? 오, 답은 27분의 11 나오겠습니다. 자, 그럼 5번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육각형의 6개 꼭지점 중에 임의로 서로 다른 3개의 꼭지점을 택하고 택할 때 <laughs> 택하고 뭐야? 택한 3개의 꼭지점으로 만든 삼각형의 세 변 중에서 두 변의 길이의 합이 3일 확률. 그래서 두 변의 길이의 합이 3이라고? 무슨 말이야? 이게 1인데? 아, 그러면 오, 지름이 있으면 되겠네. 그치? 이렇게 했을 때 되는 거 괜찮나요? 요 길이가 2거든요. 맞죠? 오, 이거 정육각형은 정삼각형 6개 모아놓은 거잖아. 게다가 직각인 거니까. 되는 거 이해가지? 그러면 잘 봐. 이 변을 한 변으로 했을 때 이 지름 하나에 몇 개가 생기냐면 이렇게 하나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만들 수 있어? 이렇게 가가지고, 그치? 여기다 대각선 찍 긋는 순간 총 4개 나오지. 그치? 아, 얘를 가지고 2개, 2개, 이쪽에서 또 얘를 가지고 2개, 2개. 다시 말해서 이 지름 하나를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직각삼각형이 몇 개인가? 4개 있는데 그런 지름이 몇 개 있는 거야? 3개 있는 거죠? 근데 문제는 총 몇 개 중에서 6개 중에서 점 3개 뽑는 거죠. 그러면 20분의 4 곱하기 3 가는 거면 쓱 약분되니까 답은 얼마? 5분의 3 되었다.
되겠다, 뭐야. <laughs> 자, 그 다음에 6번. 이 입은 누구의 입인가? 자, 주머니 A에는, 우와. 흰 공이 2개, 블랙이 4개. B라고 하는 주머니 안에는 화이트만 6개 들어있는데 A에서 3개를 동시에 꺼내 B에다가 넣을 거야. 3개 꺼내가지고 B에다가 넣을 거야. 자, B에서 2개를 꺼내가지고 다시 A에 넣을 거야. 그랬을 때 A에 들어있는 검은 공의 개수가 홀수일 때 처음에 A에서 꺼낸 공의 개수가 짝수 개일 확률을 구하라. <laughs> 아, 뭐야, 넣었다 뺐다 뭐 하는 짓이야. <laughs> 자, 한번 시작을 해봅니다. 자, A에서 처음에 뭘 꺼낼 거냐면 블랙을 3개 꺼낸다고 할게. 아, 그럼 블랙 3개 꺼내면 B 안에는 이제 어떻게 들어가 있어? 블랙 3개, 화이트 6개. 근데 거기서 뭘 꺼낼 거라고? 자, 지금 A에 남아있는 게 누구냐면 화이트 2개, 블랙 1개입니다. 근데 A 안에 다시 지금 뭐가 검은 공이 홀수개가 될 때, 그래서 홀수개 만들어야 돼. 그러니까 블랙 2개를 다시 넣읍시다. 그러면 화이트 2개, 블랙 3개 되는 거니까 됐죠? 오, 근데 만약에 내가 여기서 어떻게 줄 수도 있냐면, 그치? 아, 화이트를 2개 주면 블랙이 하나만 남아있잖아. 오, 좋아, 좋아. 방금 뭐라 그랬어? 화이트 2개 주면 여기에는 지금 블랙이 하나 있고 화이트가 2개 있었으니까 4개 있고 된 거 괜찮아. 지금 중요한 거는 블랙이 3개라는 게 중요한 거야. 블랙이 홀수개일 때 그랬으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아, 그러면 요거 이제 확률 계산 한번 가봅니다. 처음에 어떻게 된 거야? 6개 중에 3개 뽑는 거니까 6C3. 6C3은 20분의 된 거 괜찮죠? 블랙 4개 중에 3개니까 4 곱하기 그 다음에 자, 두 가지 동시에 계산하겠습니다. 이거는 뭐야? 9개 중에 9C, 9C는 9, 4, 36 된 거 괜찮죠? 오, 분의. 자, 블랙만 2개 꺼내면 3 더하기 화이트만 2개 꺼내면 6C 2 가는 거니까 15 된 거 괜찮습니까? 오, 그러면 이거 지금 5분의 1 남아있고요. 여기는 18 되는 거니까 2분의 1이 되어서 아, 첫 번째 확률은 10분의 1 괜찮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A에서 어떤 거 색깔 좀 바꿀까요? A에서 몇 개를 어떻게 꺼낼 수 있냐면 블랙 2개만 꺼내. 블랙 2개 꺼내고 화이트를 하나만 꺼낼 거야. 그러면 자, 여기는 어떻게 남아있어? 화이트가 하나 남아있고 블랙은 2개 남아있고. 자, 그럼 그때 B 안에 어떻게 들어갈 수 있어? 화이트가 7개 되면서 블랙이 2개 있겠네. 그러면서 여기서 2개 꺼내가지고 A에 어떻게 생기라고? 블랙이 3개 있게 하려면 블랙 3개 있게 하려면 블랙 하나, 여기서 블랙 하나 주고 화이트 하나 주고 된 거 괜찮죠? 오케이, 좋습니다. 자, 계산합니다. 처음에는 20분에, 그치? 블랙 2는 4C 6 곱하기 2니까 12 곱하기 괜찮죠? 그 다음에 아, 이거 얼마야? 9C 2. 이거는 한 가지밖에 없나요? 맞죠? 그러네. 블랙을 홀수가 되게 하는 거는, 그 다음, 화이트는 지금 상관없어서 안 쓴 겁니다. <laughs> 9개 중에 2개 꺼내는데 하나하나 꺼내는 거니까 7, 2, 14. 된 거 괜찮습니까? 오, 그렇다면 이거 36분의 14였던 거니까. 자, 쓱 고칠게요. 36분의 14. 그럼 이렇게 약분하면 4로 약분하니까 3, 5. 여기는 2로 약분하니까 9, 아, 18, 7인가요? 18하고 7인데 3하고 다시 약분되죠? 6. 그러면 5, 6, 30분의 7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이, 좋아. 자, 그 다음에 어디 이제 어떻게 줄 수 있어 또?
A에서 화이트 두 개, 블랙 하나만 줄 수, 화이트를 두 개, 블랙 하나, 맞죠? 블랙을 하나, 그러니까 화이트를 두 개. 이해가지? 그러면 남아있는 게 어떻게 남겠어? 화이트 두 개 다 남았으니까 여기는 블랙이 세 개만 남아있고, 자, B 안에는 화이트가 여덟 개, 블랙이 하나 되는 거 괜찮죠? 지금 A 안에 어떻게 남아있는 거야? 블랙 세 개 있으니까 블랙을 안 줘도 돼. 그치? 근데 두 개 거, 아, 블랙이 하나밖에 없네. 잠깐만, 여기 블랙이 세 개 있으니까 주면 안 되는 거지, 이제. 그러면 화이트만 두 개 주면 되겠다. 이해가죠? 그럼 여기는 화이트 두 개만 남겠지. 자, 그러면 아까 20분에 얘는 화이트 하나, 아, 블랙 하나니까 4 곱하기 2, 4 곱하기 1이니까 4. 20분의 4 곱하기, 그 다음에 9C 36분의, 자, 어떻게 되는 거야? 아, 화이트 8개 중에 2개 주는 거죠. 맞습니까? 그럼 8C이니까 7, 4, 28 되는 거 괜찮죠? 오, 4로 약분되니까. 여기도 4로 약분하면 9분의 7. 그럼 계산하면 45분의 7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럼 문제는 아까 A에서 꺼낸 검은 공의 개수가 짝수개가 되어라 그랬는데 처음에 몇 개 꺼냈죠? 처음에 3개 꺼냈고 나중에 아, 블랙을 처음에 여기 짝수개 꺼낼 그랬으니 요걸로 가면 되겠네. 그러면 싹 다 더해가지고 올리면 되는 거니까 어디 봅시다. 아, 분모를 아유, 한번 쓰고 가자. 아이고, 10분의 1 더하기 3분의 7 더하기 45분의 7 분의 여기는 30분의 7 올라가는 거니까 위아래 얼마 곱하면 돼? 90 곱하면 되겠네요. 그치? 그러면 분자에는 3 곱하는 거니까 21, 그러면 가운데도 21 플러스 여기는 9 플러스 여기는 2 곱하니까 14. 그럼 싹 다 더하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어디 30, 44분의 21. 짝수를 쓰니까 약분 안 되죠? P 플러스 Q 물어봤으니까 답은 얼마? 65 답이겠다. 자, 7번 동전 하나를 한 번 던지는 시행을 몇 번 했을 때 5번 반복할 때 첫 번째와 두 번째 시행에서 나오는 모든 앞면의 개수를 A, 그래. 그러면 자, 첫 번째, 두 번째, 그 다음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이렇게 지금 구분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나오는 개수가 빵개일 수 있지. 앞면이 빵, 이제 앞면이라고 써놔야겠네. 앞면이 빵개, 빵개 나왔어. 그러면 빵개 나올 확률은 동전 두 개 던져가지고 아, 뒷면만 다 나오는 거니까 4분의 1의 확률 되는 거 괜찮나요? 그럼 얘가 항상 얘보다 어때야 된다? 커야 된다라고 얘기했으니까 그럼 얘는 1 이상이면 되는 거잖아. 맞죠? 오, 그러면 전부 다 DDD, 아, DD, DDD 나오는 거 빼면 되니까 1-8분의 1 해서 이거는 8분의 7 된 거 괜찮습니까? 오, 동시에 나오는 거니까 요거 32분의 7 적었습니다. 괜찮죠? 오, 그 확률을 다 더하면 되는 거니까. 자, 이제 앞면이 한 개 나와. 그럼 두 번 중에 한 개니까 무슨 말이야? 앞, 뒤, 뒤, 앞 이렇게 나왔다는 얘기죠. 아이고. <laughs> 그치, 그치. 맞죠? 아까는 0개니까. 잠깐만. 아, 여기다가 0개라고 써놔야겠다. 이건 지금 앞이 한 개 나왔다는 얘기입니다. 한 개란 뜻이야. 그러니까 이거는 2분의 1인 거죠. 2C 곱하기 4분의 1 가는 거니까 곱하기 얘는 그럼 몇 개 이상? 두 개 이상 나와야 된다. 된 거 이해가나요? 아, 그러니까 3C 잠깐만, 세 번 중에 두 번. 이거는 앞면이 그치. 어차피 8분의 1이네. 앞뒤니까. 그치. 오, 세 번 중에 세 번 모두 앞면이 나오거나 되는 거 이해가죠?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얼마야? 8분의 한꺼번에 갑시다. 3 더하기 1이니까 4 되면서 그럼 2분의 1이니까 요거 답은 4분의 1 나오는 거 괜찮나요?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여기는 둘 다 앞면이 나와버렸어. 앞면이 두 개 나왔어. 그럼 쟤는 앞면 다 세 개 나와야 되는 상황인 거잖아. 이거 4분의 1 곱하기 8분의 1 아닌가요? 오, 32분의 1 나오겠네요. 자, 그렇다면 문제는 이거 싹 다 더해라 그랬으니까 32분의 7이 있고요. 8이 있고요. 1이 있고요. 그러면 16이니까 답은 얼마? 2분의 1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8번 이항분포 4n, p에서 자, 가조건은 우리 어떻게 해석해야 돼? 그렇죠. 총 4n번 중에 2n-1번 뭐가 나오고 p가 2n-1번 q 나오지 않을 거가 둘이 더해서 4n 나오면 되니까 2n 플러스 1번 이거랑 25 곱하기 4n번 중에 2n 플러스 1번 결과 괜찮죠? 뭐가 p가 2n 플러스 1번 나오고 q가 그러면 2n 마이너스 1번 나왔어야 되겠다. 까지 괜찮죠? 오, 그러면 얘네 둘이 자 2n 마이너스 1하고 여기 2n 플러스 1하고 더해가지고 4n 되는 거니까 이건 어차피 서로 똑같죠? 대칭을 이루고 있잖아. 파스칼의 삼각형에서. 그러니까 없어질 거고 자, 오른쪽에서는 뭐가 남아있냐면 25 곱하기 얘가 p에 2, 여기는 2n 마이너스 1이고 2n 플러스 1이니까 여기는 p가 제곱 남고 약분하고 나면 여기는 q가 제곱이 남겠네요. 된 거 괜찮습니까? 오, 그렇다면 q 자체는 뭐가 되는 거니까 1-p 되는 거니까 다시 얘가 1마 p의 완전 제곱이라고 써 있는 거니까 1-2p 플러스 p의 제곱은 지금 25p의 제곱 이렇게 써 있는 거랑 같죠. 자, 24p의 제곱 플러스 2p 마이너스 1은 0이 될 거니까 인수분해 되죠. 6, 4, 1, 1 뿔마. 그렇다면 p는 얼마라는 거야? 6분의 1이더라. 되는 거 괜찮죠? 그렇다면 우리 아까 2x가 80이다 그랬거든요. 원래 평균 어떻게 구해? NP 구하는데 그 n이 4n이니까 4np 6분의 1 했더니 답이 80이었다. 이렇게 약분하면 20이니 따라서 n이 얼마라는 거? 총 120이었다. 근데 문제는 y에 대한 이항분포가 뭐라고 나와 있어? y에 대한 이항분포가 120, 3분의 1이다. 그때 vy 구해라 그랬으니까 vy는 자 120 곱하기 3분의 1 npq 가는 거잖아. 3분의 2까지 가면 답은 아이고 이거 3 하나 약분되네요. 40 가는 거니까 <laughs> 틀 뻔했네. 3분의 80 답이겠다. 5번이 답이네요. 자, 그 다음 9번 갑니다. 확률변수 x가 정규분포 요거를 따를 때 뭐야, x가 7보다 작거나 같다랑 11보다 크거나 같다가 같다는 얘기는 한가운데 있는 9가 평균이다 그 말이죠. 평균이 9이다. 자, 근데 문제는 요 <laughs> 너무 단순하네요. 자, 빼니까 마이너스 1 이상, 2분의 1 이상 G, 여기는 빼니까 6이니까 2분의 3 이하. 그러면 어디 보자. 0. 마이너스 0.5하고 1.5니까 둘이 뭐 해라? 더해라 그 말이니까 0.7, 4, 2, 6, 6, 2, 4, 7. 답은 2번이다. 자, 10번 모집단의 확률변수 x는 정규분포 얘를 따르고 표본의 크기가 4 그랬으니까 자, 두 가지 다 써놔야겠네. x에 관한 정규분포는 m, 시그마 제곱이고 x바에 관한 정규분포는 m, 2분의 시그마 전체 제곱이다. 까지 괜찮죠? 그랬을 때 12보다 크거나 같다, 18보다. 자, <laughs> 그래프 그려가지고 봐야 되겠네요. 여기가 등호가 아니라 그치, 대소로 지금 나와 있어가지고 그래프를 보면서 확인하는 게 좀 빠를 것 같습니다. 아이고, 이거 왜 안 지워지니? 아, 있다고. 얘 때문에 그랬구나. 자, 이렇게 돼서 여기서 정규분포 곡선이 이렇게 있는데 지금 문제가 뭐라 그랬어? 12보다 크거나 같다랑 18보다 작거나 같은 게 더 커야 돼. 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기 한가운데 지금 누가 있어? 평균이 있는 거잖아. 18보다 작거나 같다가 더 커야 되니까 18이 이쯤에 있을 때 12가 어디에 돼? 얘보다 조금 더 위쪽에 있어야 돼. 이거보다 크거나 같은 게 18보다 작거나 같다보다 더 작으니까. 그쵸? 그 다음에 18보다 크거나 같다가 8보다 크거나 같다보다 더 커야 되니까. 자, 이를테면 이거지. 여기보다 여기가 8이 있다는 거죠. 되는 거 괜찮습니까? 좋습니다. 그러니까 8일 때가 더 저쪽에. 그 다음에, 아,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평균을 유추해 볼 수 있겠다. 8하고 18, 자, 8 더하기 18의 가운데가 얼마죠? 26이니까 13이죠. 그러니까 M은 지금 13보다는 어때야 돼? 13보다는 크거나 같으면서 12하고 18의 가운데가 15인데, 그치? 15보다는 작거나 같다. 아, M이 뭐라고 나와 있냐면 정수라고 나와 있습니다. <laughs> 부등호만 빠질 수 있어도 너무 좋겠는데, 그럼 14로 딱 떨어지는데 아니네요. 자, X바가 뭐라고 나와 있어? 15보다 크거나, 아, 나 조건 아직 해석을 안 했죠? 나 조건에서 뭐라고 했냐면, 아, 20보다 크거나 같다 하고, 자, 그럼 저거를 표준화 시켜야 되겠다. 그쵸? 자, 표준화 시키면, 자, 나 표준화 시킵니다. G가 크거나 같다. 20-m 나누기 시그마보다 크거나 같다. 얘가 더 작아. 누구보다? G, 여기서 뭔가가 나오겠는데, 10-m 나누기 시그마분의 2 가는 거니까 2배 m- 아, 얼마라고? 10- 시그마, 아, 10-m 나누기 시그마. 되는 거 괜찮죠? 아, 얘보다 얘가 더 크단 얘기는, 자, 요 그래프 잠깐 볼게요. 얘도 그래프로 보면 좀 빠르니까. 아, 이거보다, 자, 얘보다 크거나 같다보다 얘가 작거나 같다가 더 크단 얘기는 얘가 이쪽에 있어. 그랬을 때 얘는 이쯤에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아, 그러면 그거의 절대값으로 따졌을 때 이렇게 오게 되는 거니까. 자, 지금 시그마분의 20-m하고 누구하고 시그마분의, 아, 여기 마이너스 붙였어야 되죠? 여기는 20-2m 이렇게 써 있는 겁니다. 얘가 더 크다 이렇게 써 있는 거니까. 시그마는 어차피 양수니까 없어져도 되고요. 자, 넘어가면 m이 얼마보다? 아, 뭐가, 아, 여기 3m이구나. 그쵸? 큰일 날 뻔했다. 마이너스 앞에 있었죠? 3m이 넘어가니까 40보다. 그렇다면 m은 얼마보다? 3, 1은 3, 3, 3, 13.xx보다 작다라고 나오니까 다 m은 13이라고 확정이 되네요. 따라서 m은 13 나오겠습니다. 오이, 좋아. 그랬을 때, 자, 이제 x바 나왔습니다. 그럼 우리는 시그마도 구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어디, 아, 여기 나와 있구나. 요게 0.1587일 때 나와 있으니까 그걸로 구하면 되겠네요. 자, 가봅니다. P, 뭐가, 자, G가 크거나 같다. 저거 평균 빼고 시그마분의 2 가는 거니까 얼마니? 시그마분의, 그쵸? 아이쿠, 13 빼니까 2, 2, 2, 4. 그럼 되는 거 맞죠? 이 값이 0.1587은 0.5에서 0.3413 빼는 거니까 이거는 시그마 분의 4가 크거나 같다니까 얘가 누구랑 똑같아? 1이랑 같죠? 따라서 시그마는 답이 얼마? 4가 되더라. 문제는 m과 시그마를 더해라 그랬으니까 최종적으로 답은 17 되겠습니다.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 꼭.